또 너도냐? 너도냐?
아니 뭐해?
아니, 아,
카이.
야, 이거 뒤에 쏴.
뒤에, 뒤에, 뒤에.
아니 근데 왜 탄이 안 써져? 아, 죽었어.
어,
아, 아,
아,
우리는
아, 잠깐만.
그러면 안 돼.
우리는 갱스터 버전으로 가자. 야, 여기를
우리 갱스터 버전 Hit and Run으로.
어, 씨발.
갱스터 버전 Hit and Run.
가자.
녀석이 취향도 이제 수비로 가. 아,
<laughs> 계단, 계단.
아이, 씨.
가자, 가자, 가자. 뚫어, 뚫어.
아,
아, 병신아, 들켰다.
데카이.
아이씨.
데카이.
됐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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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야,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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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죽어.
아, 진짜 뒤치기.
이저리 족같다 새끼야.
아!
무지성이다.
아!
아, 뒤쪽, 뒤쪽. 오?
어, 헤드샷 맞았어, 헤드샷.
어,
어, 야, 야.
오. 옥상, 옥상, 옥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거기 통로, 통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미친.
빨간색.
아니, 방,
<laughs>
오케이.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장전해야 돼.
아이, 뭐야.
할만한.
아이, 뭐야.
어?
오,
오오오.
어, 아, 미리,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죽겠다.
<laughs>
아이씨. 씨발.
어?
아이, 뭐야.
뭐야?
아니, 아,
길.
어, 야, 반동적 졸라 개웃겨. 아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아니.
와, 괴로.
오, 씨, the fuck.
오,
어,
뭐야?
이야.
뭐야, 야, 왜 안 죽어?
이야.
이게
어, 너랑, 너랑, 어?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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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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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
내가 갈게.
죽어, 이놈아!
오, 우와.
이.
이, 어,
뭐야?
아, 와, 야, 뭐야, 뭐야, 뭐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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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거 우리 팀이구나. 야.
야.
아니 이거.